안녕하세요. 롯데자이언츠 킬링포터 임주경입니다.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소방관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B TOGETHER 일일구 캠페인, 우리 롯데자이언츠에서도 함께하는데요. 오늘 그 대표로 나와주셔서 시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십니까. 부산진 소방서 소방교 정권재입니다.
어, 제가 듣기로는 소방공무원 기술경연대회 화재 진압 분야에서 올해 전국 일 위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오늘은 소방 호스가 아닌 공을 던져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연습한다고 연습 많이 했는데 아, 생각보다 제대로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시구할 때도 던졌는데 이상한 대로 좀 빠져가지고 <laughs> 좀 아쉽긴 한데 일단 뭐 열심히 잘 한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지만 또 이제 화재 진압 기술은 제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어떻게 그 비법이 있을까요?
그리고 평소에 계속 하던 훈련이 잘 그거 돼가지고 이제 이제 훈련 준비하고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 오늘 제가 약간 불 컨셉으로 입고 왔어요.
아, 네.
한번 꺼주시죠.
자, 네.
<laughs> 우리 부산 시민들의 안전 재산을 지키기 위해 또 이렇게 땀 흘려 주시고 있는데 우리 시민분들에게 화재 예방 팁이랄까요?
네.
알려줄 게 있을까요?
요번에 그러면 추석 명절 맞이해가지고 저희가 하는 캠페인이 있는데 저희 고향집에 이제 주택용 소방시설 소화기랑 감지기를 요번에 선물로 이제 해드리는 게 어떤가 싶거든요. 주택용 소방시설을 지금 보급하고 있는데 저희가 보급한 집에 이번 주에 보급했는데 그 다음 주에 저희가 그 신고 받아서 인명피해를 줄였던 그런 일도 있고 해서 저희 진짜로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거든요. 주택용 소방시설 선물하시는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야구장 같은 사람이 많은 공공장소에서 만약에 화재가 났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우선 공공장소에서는 일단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일단 대피하는데 좀 어려움이 많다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 보통 이제 들어오실 때 뭐 피난 안내도 이런 게 다 붙어 있을 건데 솔직히 사람들이 많이 잘 안 보시거든요.
음.
일단 관계자분의 안내에 따라서 이제 차근차근 잘 대피하시고 뭐 신고 빨리 신고하시고 안내에 따라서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내에 따라서 잘 이동해서 대피 먼저 하셔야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소방교 직급이시지만 이제 일하시면서 가장 힘든 순간이 있었다면요?
네. 일단 육체적으로 힘든 순간은 아무래도 화재 현장에 들어갔을 때가 굉장히 힘든데 저희 뭐 한여름에도 장비 다 내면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네, 엘리베이터가 안 되고 그러면은 저희가 이십팔 층인가까지 걸어서 장비 다 들고 올라가고 이렇게 한 적도 있거든요.
음. 이십 킬로미터요?
아무래도 화재 현장에서 제일 힘들고, 이제 정신적으로는 제가 구급차도 잠시 탔었는데, 구급차 탔을 때 이제 현장 가면은 이제 뭐 사망이라든지 이런 거 있을 때 주변 가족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는 거 보면은 그때 좀 마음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힘들어하시죠. 그렇다면 아, 어, 반대로 보람되는 순간이 있다면요?
이제 조그마하게 뭐 감사합니다 인사라든지 이렇게 뭐 미소 지어 주시고 이렇게 감사 표현하시는 게 이게 참 저희한테 힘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작은 말이지만 감사하다는 그 한마디 말로 다 노고가 녹는군요.
네, 한마디가. 네.
웃음이. 네. <laughs> 그렇다면 이제 오늘 우리 소방교님의 힘을 이어받아서 우리 롯데자이언츠 오늘만큼은 정말 불타오르는 모습 봤으면 좋겠는데요.
아, 네. 롯데 자이언츠 이번에 꼭 오늘 승리해가지고 네, 기쁜 마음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이언츠 화이팅!
우리 선수분들에게 <laughs> 한 번 더 힘을 실어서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어, 어, 선수분들 저희가 응원 열심히 할 테니까 저도 오늘 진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꼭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화이팅!
네. 오늘 이제 소방교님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소방관들에 대해서 우리 애써주시는 소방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면서 오늘 인터뷰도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방관도 화이팅!
화이팅! 네.